에스겔 이름의 뜻은요, 여호와께서 강하게 하신다. 우리 북이스라엘이 주전 722년에 아수르에 망하고 난 뒤에 남유다도 점점 기울어 가던 때에 한 150년 정도 뒤에 멸망하거든요. 북이스라엘 멸망하고 딱 100년 뒤에 에스겔이 태어납니다. 남유다에. 이 제사장인 부모님이 하나님이 이 아이를 강하게 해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이 나라 민족을 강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 염원을 담아서 에스겔이라 이름을 짓는데 25살 되던 때에 바벨론의 2차 포로로 끌려가죠. 그래서 그때부터 포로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발강가에서 노역하는 백성들과 함께 고생하면서 포로의 삶을 살아가는데 시편 137편이 그때 지어진 시죠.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흘러가는 강물 보고 노는 지는 저녁노를 보면서 울어요. 떠나온 조국 예루살렘을 그리워하고 그리고 마음대로 예배할 수 없는 자기들의 신세를 아파하면서 눈물이 마르지 않는데, 그렇게 한 해 한 해가 지나가지고 5년이 지나서 30살이 되었을 때 놀라운 일이 에스겔 위에 일어나게 됩니다. 에스겔 1장 3절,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네 위에 임하니라. 전통적으로 율법은 시온에서, 여호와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이것이 그 사람들이 알고 있었는 건데, 하나님의 말씀이 에스겔 위에, 그발 강가의 에스겔 위에 임하면서 에스겔이 권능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대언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에스겔서는 묵시고 예언서인데요, 어려워요. 크게 얘기하면 35장까지는 심판의 예언이죠. 그리고 36장에서 처음으로 회복의 말씀이 선포되면서 37장에서 유명한 마른 뼈 환상을 에스겔이 보게 되죠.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나님 물으셔요. 그러나 백성들은 여전히 절망하고 믿지 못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에스겔을 통해서 말씀을 대언하시죠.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대로 뼈와 뼈들이 서로 맞아 연결되고 그 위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붙고 가죽이 덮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방에서 생기야 불어와라 하고 선언하니까 생기가 사방에서 그 뼈들의 가죽 위에 생기가 불어넣어지면서 그 엄청난 뼈들이 하나님의 군대로 일어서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마른 뼈와 같은 그 민족과 그 땅을 다시 회복시키셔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영적 군대가 되고 군사가 되게 하시겠다. 그리고 이제 38장에서는 무너진 성전, 그 하나님의 영이 떠나간 곳에 다시 하나님의 영이 회복될 것을 보여주시면서 그 하나님의 회복이 마지막 48장에서 오늘 본문이죠. 결정적으로 그 영적 회복이 어떠한 영적 부흥으로 마무리되는가를 오늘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주제는 부흥이고, 성전 문지방에서 시작된 부흥이 어떻게 열방으로 흘러가는 것에 한한 부흥의 놀라운 말씀이죠.
그리고 그 성전 문지방에서 흘러나오는 불이 어떻게 흘러가며 어떻게 치유시키고 어떻게 확장되어 가는지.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교회는 부흥을 통해 다시 살아난다라고 그의 책 부흥에서 말하면서, 만약 교회에 부흥이 없다면 교회는 수세기 전에 이미 죽었을 것이다. 부흥은 하나님이 교회를 살려내시는 하나님의 방법이다. 그러면서 부흥의 양상을 두 가지로 말씀하는데, 첫 번째는 교회 안에 지체들 안에 먼저 교회 안에 생명의 역동적인 에너지와 힘이 부어지면서 그래야 해서 교회 안에서 먼저 생명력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이고, 그래야 그 두 번째는 그 생명력과 교회의 영적인 구원의 에너지가 어떻게 해요? 교회 밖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으로 몰려오기도 하고 또 그 에너지가 교회 밖으로 사방으로 흘러나가면서 또 다른 교회 밖에 온 세상을 구원하는 역사로 이어지게 된다. 저는 하나님이 참 어려운 시대에 많은 것이 황폐해진 이 땅 위에 우리 양평동 교회와 또 여러분과 자녀들, 우리 모두를 부흥의 물결의 한가운데 사용하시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흥해 오세요. 놀라운 은혜가 있을 겁니다. 첫 번째 따라합시다. 성전으로부터 시작되는 부흥. 우리 1절 말씀 1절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시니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 내리더라. 아멘. 오늘 에스겔이 이 성전의 환상을 볼 때는 이미 예루살렘 성전은 다 불타고 무너지고 없을 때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부흥은 여전히 하나님의 성전으로부터 시작된다라고 환상을 보여주시는 거죠. 여러분, 지상의 교회가 아무리 연약해지고 때로는 죄로 타락해도 하나님의 소망은 교회에 있습니다. 하나님 임재하시는 성전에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주님은 다시 성전으로부터 이 땅을 새롭게 하고 회복시킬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40년 광야 시절, 그 광야의 성막의 입구도 동쪽이었죠. 동쪽, 해가 떠오르는 방향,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빛이 임하는 그 동쪽을 향하여서 성막의 문도 또 솔로몬 성전의 입구도 동쪽인데, 그 동쪽 문에서부터, 문지방에서부터 물이 흘러나온다는, 물이. 여러분, 물은 참 중요합니다. 사람의 몸의 대부분이 물이죠. 피도 물이고 이 머리에 있는 골수도 물이고, 사람은 물이 10%만 부족해도 쇼크가 오고 15% 정도 부족하면 사람은 다 죽게 된답니다. 재밌는 것은 태아가 처음 수정란으로 수정하게 되면 그 태아의 수정란의 99%가 물이에요. 그러다가 엄마 뱃속에 있는 이 태아는 90%가 물이고, 그 애가 태어나서 신생아가 되면 신생아의 80%가 물이고요. 그러다가 점점 자라갖고 장년이 어른이 되면 어른의 60%가 물이고, 그러다가 그 장년이 점점 노쇠하여 노인이 되면 50%, 45%까지 물의 비중이 떨어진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물이 높을수록 어떻게 되는 거예요? 높을수록 물의 비중이 높을수록 생명력이 충만하다는. 그래서 사람은 물을 많이 마셔야 되고, 사람은 좋은 물을 마셔야 돼요. 좋은 물을 이렇게 많이 마셔야 돼요. 오늘 비 오는데 뭐 비도 좀 맞아도 괜찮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가상칠언 중에 다섯 번째가 내가 목마르다예요. 목마름은 여러분 육적인 것으로도 최고의 고통이고 영적인 목마름은 저주입니다. 여러분, 전쟁의 병사들이 죽어가서 막 팔이 딸리고 다리가 잘렸는데도 끝까지 그 몸으로 기어가서 제일 많이 죽어 있는 것이 물가라는 거예요. 손발이 잘린 고통보다 극한 타는 목마름의 고통이 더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16장에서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에서 나사로는 죽어서 낙원에 가고 부자는 죽어서 타는 불구덩이에 음부에 떨어지죠. 거기서 부자가 뭐라 그럽니까? 아버지 아브라함이요, 손끝에 물 한 방울만 묻혀서 내 혀를 좀 서늘하게 해주시면 안 됩니까? 부자가 받았던 형벌은 영원히 고통받는 타는 목마름, 이 불타는 목마름, 그러나 해결받지 못하는 그 목마름이 영원한 영적 저주였다는 거예요. 수가성 여인은 항상 목마른 여인이었죠. 남편을 5명이나 바꾸고 지금 다른 남자랑 사는데도 그래도 목말라서 그 아무도 물길로 오지 않는 시간에 혼자 물길로 나옵니다. 모든 사람은 목마름에 고통당하죠. 더 사랑받고 싶고 더 인정받고 싶고 더 나를 드러내고 자랑하고 싶고 더 많이 가지고 싶고 끝없이 경쟁하고 이기고 누르고 쫓아가고 쫓기고. 여러분, 옛날에 비하면 지금 얼마나 많이 가졌어요? 얼마나 편리해요? 지금 뭐 바꾸는 사람이 있어요. 가고 싶은데 누구나 갈 수 있고, 인터넷이며 핸드폰이며 우리 자동차며 열차며 비행기고 얼마나 모든 것이 편리합니까? 그런데도 만족이 없고 감사가 없고 오히려 더 불안하고 불평하고 불만하고 끝없는 목마름으로 여전히 목마르다면 그것이 우리 인생의 현주소. 여러분, 이 목마름을 누가 해결할 수 있다는 겁니까? 우리 주님이 수가성 여인을 직접 찾아가시잖아요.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우리 주님밖에 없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불렀던 찬양이죠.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
힘쓰고 애씀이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 참 좋은 찬양이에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인생의 죄악의 근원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맑은 생명수를 주시는 분인데 사람의 죄가 뭡니까? 그 생명의 근원되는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는 거예요. 그리고 목마른 인생이 스스로 웅덩이를 파는데 여러분, 이 고인물 웅덩이 물은요 썩어요. 곧 벌레들이 기생해요. 그런데 그마저도 터진 웅덩이, 물을 비축하지 못할 터진 웅덩이를 파는 것이, 그것이 우리 인생들이래요. 오늘 에스겔의 환상은 온 세상을 살리는 생명수, 흘러갈수록 더 풍성해지고 더 깊어지고 모든 것을 살리는, 치유하는 생명수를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우리 3절, 4절, 5절 읽습니다. 시작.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천척을 측량한 후에 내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다시 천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다시 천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문지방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천척이면 한 500m 정도 됩니다. 500m를 지날 때마다 더 깊어지고 더 풍성해지는 물로 점점 더 충만해지더라는 거죠. 발목의 은혜, 원어로는 발바닥에 찰랑찰랑 닿는 물이란 뜻인데 찰박찰박, 그냥 비 좀 많이 올 때 아스팔트에 물이 고이면 찰박찰박 하듯이 밟고 다니는 거예요. 내가 별로 지장받진 않아요. 물에 적셔지긴 하지만 내가 가고 싶은 대로 원하는 대로 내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라면 무릎의 은혜는 어떻게 해요? 물이 무릎 정도에 오르게 되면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인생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로만 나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는 그 고백이 있는 사람. 히브리어로 무릎은 베렉이고 축복은 바락이고 발음이 비슷하죠. 무릎을 꿇을 때 하나님의 신령한 복이 내 가운데 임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기도하는 성도들이 무릎의 은혜로 살아가는 성도들이지 않을까. 허리의 은혜는 뭡니까? 허리는 힘의 상징이죠. 여러분, 허리 정도 물이 탁 들어차면 이거 내 마음대로 원하는 대로 막 다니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이 우리 허리를 꽉 붙들어 주셔서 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손에 이끌림을 받고 인도함을 받아서 사역자는 살아가는 일꾼의 삶이 아닐까. 우리 베드로가 그랬잖아요. 예, 주님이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뛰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지만 나중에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손이 그 베드로의 허리춤을 꽉 붙잡히고 성령과 말씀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사도적인 삶을 살아가게 되죠. 충만한 은혜, 헤엄쳐 갈 만한 물이 되는 것은 어떤 거예요? 그 한자 중에 수도선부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이 뭐냐면 물이 가득 차면 배가 떠오른다는 말이에요. 그래야 우리가 충만한 하나님의 헤엄쳐 갈 만한 물 속에 우리가 그 물 위에 뭐예요? 구원의 방주가 되고 또 영적 항공모함이 되어서 온 세상 바다를 누비며 하나님 나라를 힘있게 확장해가는 인생이, 이것이 바로 능히 헤엄쳐가는 성령 충만한 하나님으로 가득 찬 그런 인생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모든 것의 시작은 어디서부터요? 성전으로부터, 그 성전의 임재에 계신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다. 저는 부교역자 시절 좀 감사하게 부흥을 몇 번 좀 경험해 봤습니다. 근데 그때는 제가 좀 교만도 하기도 하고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하니까 부흥이 되네, 저렇게 하니까 부흥이 시작되네, 뭐 좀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제가 조금 더 세월을 지나면서 목회를 더 하다 보니까 좀 깨달은 거 있었어요. 부흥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인데 그 부흥의 물결이 밀려올 때 그것을 비축할 만한 큰 창고를 열어놓고 마음을 활짝 열고 준비하는 것은 우리가 해야 될 일이지만, 부흥은 철저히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주인이 되셔서 하나님이 시작하시는 것이다. 할렐루야. 예. 예. 지난 화수 목요일 날 우리 교단의 통합 교단이죠. 총회가 있었어요. 우리 교단은 69개의 노회가 있고 9,400개의 교회가 있어요. 전국에서 1,500명의 총대가 제주도에서부터 와가지고 그래서 장로님 반, 목사님 반 총회를 하는데 우리 영등포 노회도 한 30여 명의 총대를 파송하게 되죠. 윤 장로님과 제가 다녀왔는데 이번 총회에 한 교회가 아주 큰 화두가 됐습니다. 저는 알고 봤더니 그 교회가 제 절친 친구 교회더라고요. 회의하다가 알았어요. 그 교회에 제가 전에부터 그 친구가 그 교회가 이제 10년 됐는데 전에부터 저한테 얘기를 많이 한 게 있거든요. 부산에 있는 교회인데 아주 고약한 장로님이 한 분 계세요. 근데 그 장로님이 그 교회를 아주 오랫동안 마치 교회의 주인인 것처럼 그분이 좀 힘이 있고 정치력이 좋고 돈이 많아요.
그래갖고 그 교회를 그냥, 교회가 한 작년 한 400명 정도, 작은 교회는 아니죠. 그 교회를 그냥 좌지우지하다가 살아오시다가 친구 목사님이 부임하는데 이 친구가 아주 깨끗하고 담백한 친구예요. 그래갖고 모든 것을 정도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장로님이 담임 목사님을 고소고발해 버렸어요. 노회 총회에다가. 그래갖고 이 친구가 그거 막 그냥 그 부산에서 서울까지 재판국에 왔다 갔다 하면서 엄청 고생을 했어요. 근데 결국 무혐의로 아무것도 없다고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나머지 장로님이 한 대여섯밖에 안 되는데 나머지 4명의 장로님이 어떻게 장로가 그럴 수가 있냐. 그래갖고 그 장로님을 근신처럼 좀 해버린 거예요. 그럴 수 있죠. 근데 이 장로님이 또 억하심정을 가지고 장로님 4명을 고발 고소를 해버린 거예요. 나머지 장로를 다 고발 고소를 해버린 거예요. 근데 어떻게 된 게 이분이 그 어떤 총회 어떤 기관에 5억을 기축하기도 하고 5천만 원을 기축하기도 하고 이 재력이 또 엄청난 분이에요. 그래갖고 어떻게 된지 모르겠지만 총회 재판국원들이 다 매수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갖고 이 정작 담임 목사님과 장로님 말을 하나도 안 듣고 장로님 네 분이 지난 2월에 면직 출교가 돼버렸어요. 저는 출교가 있다는 것도 몰랐는데. 그래서 그날부터 네 분, 장로님 네 분과 장로님 식구들이 6개월 이상 교회를 못 왔다는. 교회로 오면 안 된대요. 출교되면. 교회를 들어오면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법이래요. 그러니까 온 교회가 초토화되고 우리 목사님도 장로님 네 분이 출교되던 날 막 펑펑 울었다는 거예요. 안 그렇겠습니까? 자기 때문에, 나 때문에 지금 벌어진 일이라고 생각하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저는 사실은 그 친구가 옛날에 몇 달 전에 막 그런 기도 부탁하다가 한동안 아무 말 없었기 때문에 그 친구 목사님 무임 저기 아무 무혐의 되고 저는 잊어버렸어요. 근데 총회 가다가 막 회의를 하다 보니까 이 친구 교회인 거예요. 근데 놀랍게 이번에 총회장님이 새롭게 취임하면서 총회 주제를 용서, 사랑의 시작입니다. 이걸 슬로건으로 내걸었는데 총회 기간 내내 막 예배 때도 그 설교, 가다가 간식을 먹고 화장실을 가도 다 그게 걸려있어. 용서, 사랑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수요일 밤에 그 교회 안건이 다뤄지는데 총회장님이 뭐라 그러냐면 총회 재판부가 되게 억울하게 재판을 했다. 그래서 이거 어차피 그래도 총회가 한 거기 때문에 우리가 용서하고 우리가 이것을 해버려야 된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잘 모르는 총대들이 총회장님이 개부터 용서 사랑의 시작이다 그러는데 처음으로 낸 안건이 어떤 교회를 해버려야 된다, 용서해야 된다 이러니까 총대들이 누가 반대를 하겠어요? 벌 주자는 것도 아니고 용서하고 품자는데. 그래가지고 압도적인 표로 해벌이 돼버리고 그 교회 장로님들이 다 면직 출교가 철회돼버린 거예요.
내가 밤에 이렇게 집에 오다가 다 끝나고 오다가 그 친구한테 전화를 했더니 오늘 그런 일이 있었던 것도 모르더라고. 수요일인데 예배하고 그냥 성도들이랑 계속 기도했대요. 자기는 이번에 총회 전에 누구한테도 전화도 안 하고 총회장은 물론 임원 한 사람도 모른다는 거예요. 오늘 밤에도 동영상 실시간으로 지켜보는 것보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낫지 않겠냐 해서 교인들과 기도만 했는데 상대는 너무 많은 돈과 인맥으로 온 교회를 흔드는데 그 마음속에 주님이 도우셔야 되고 하나님밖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갖고 지금까지 저한테도 전화를 안 했으니, 저랑 제일 친한 친구거든요. 저한테도 전화를 안 했으니 누구한테 전화를 했겠어요. 그래가지고 총회가 제가 야, 총회 주제가 용서 사랑의 시작이던데 너 때문에 그런 거냐 그랬더니 자기도 몰랐다는 거예요. 야, 하나님이 그 한 교회를 살리시려고 총회 주제를 바꿔버리신 건가? 그리고 사실은 이번 총회장님 밑에 새로 선임된 임원 중에 한 분이 저랑 그 친구 제일 되게 가까운 형님이 한 분이 임원이 됐더라고. 이것도 저도 가서 알았어요. 제가 뭐 그런 것 관심이 별로 없어갖고. 그래갖고 내가 야, 그 형님한테 전화 좀 하지 그랬냐 그랬더니 그러면 총회장님한테 얘기도 했을 텐데. 그런데 그 형님 임원 된 줄도 몰랐고 자기는 아는 사람도 하나도 없고 기도만 했는데 제가 그래서 그 다음날 그 형님한테 전화를 했어요. 형님 이번에 잘 끝났는데 알고 계셨습니까? 그러니까 그 형님도 몰랐다는 거예요. 근데 전화 안 한 게 잘했다. 왜냐하면 나한테 전화했으면 내가 그 억울한 얘기 듣고 총회장님한테 얘기 안 했겠냐 했을 거야 분명히. 근데 이번 총회장님이 그런 거 전화하고 인맥 찾고 그런 거 아주 싫어하는 분이야. 차라리 나한테 얘기 안 한 게 잘했어. 그래서 하나님이 하셨다는. 그래갖고 그 총회에서 재판국원들 전원 다 면직돼 버려요. 재판국원들 다 교체가 돼버려요. 아주 이례적이죠. 예. 성도 여러분, 정말 어려운 일, 사람의 힘으로 말로 할 수 없는 억울함 속에서 하나님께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진짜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외에는 내가 하늘 아래 땅 아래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제일 큰 힘이고 백이고 능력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부흥도 하나님으로부터, 회복도 하나님으로부터, 승리도 하나님으로부터 임한 하나님의 역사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두 번째 한번 따라합시다. 흐르는 곳마다 살아나는 부흥. 마가복음 1장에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죠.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요 영어로 touched the man, 손을 대셨다. 그 사람을 터치하셨다. 마가복음 5장에 12해를 혈류 쪽으로 앓는 여인 있죠.
피가 쏟아지니까 부정하니까 차마 예수님 앞에 설 수도 없고 말도 못해요. 다만 뒤로 가서 그 옷자락만 만지면 구원받을까 함이라, 그 믿음이 있었죠. 그때도 그 옷자락을 만지는데 그것도 just touch his clothes, 그 옷을 만질 때 능력이 주님에게서 나가서 그 여인을 치료하고 하고 회복되게 되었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예배는 보이진 않지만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을 어루만지고 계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배 가운데 성령과 말씀의 감동 감화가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병든 영혼과 심령을 터치하기만 하면, 어루만지기만 하면 오늘 생명수의 물이 흘러가서 닿는 곳마다, 생명수의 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온 세상은 회복되고 치유되고 열매 맺고 모든 것은 새로워지는 역사. 자, 우리 8절입니다. 8절 읽어요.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그 물로 그 바다의 물이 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른다는 것은 사해 바다를 얘기해요. 소금기가 30%나 돼갖고 어떤 생물도 살 수 없는 그 죽은 바다도 이 성전의 생명수가 닿게 될 때 살아나게 돼요. 여러분, 아무리 소망 없고 다 죽고 가능성이 1도 없는 것 같아도 그 물이 닿는 곳마다, 터치되는 곳마다, 흘러가는 곳마다 다시 소생게 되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다의 물은 살아나고 모든 생물은 살아나고 고기는 심히 많아지고 각처의 모든 것이 살아나리라. 무엇으로부터? 보좌로부터 흘러가는 물이 닿는 곳마다. 그럼 이 찬양을 모르실 텐데 옛날에 한 20년 전에 보좌로부터 물이 흘러 닿는 곳마다 새로워지네, 골짜기를 지나 들판으로 생수의 강물 흘러넘치네, 주님의 강이 우리를 새롭게 해, 주님의 강이 춤추게 해, 이런 찬양이 있어요. 아주 좋은 찬양이죠. 그 찬양이 에스겔 47장인데 12절에 보세요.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어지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 재료가 되리라. 그 물이 닿는 나무가 어떻게 해요? 계절마다 열매를 맺는 게 아니라 달마다 열매를, 달마다 풍성한 열매를 맺고, 열매는 참 먹고 배부를 만하고 잎사귀도 약 재료가 되는 회복과 치유와 소생의 은혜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옛날에 우리 70년대, 80년대, 90년대 막 그랬죠. 하나님의 복음이 십자가가 세워지는 곳마다 병이 낫고 사람들이 치유되고 교회들이 꽉꽉 들어차고, 그때는 막 신학교도 내가 주의 종 되겠다고 막 5대1, 6대1로 경쟁해야 들어가고 신학생이 이렇게 많아서 어떡하냐 막 고민하던 때, 그때가 좋았어요. 우리 젊은이 중고청이 그냥 찬양 집회가 열리면 못 들어가가지고 그냥 2,000석, 3,000석, 4,000석을 못 들어가서 밖에서 줄을 서고 그냥 뒤에서 텔레비를 보면서 일어나서 찬양하고, 그 부흥의 시절. 하나님은 도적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지만 하나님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그 다음 뭐예요? 더 풍성히 차고 넘치도록 충만케 하시는 분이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부흥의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마다 치유와 회복으로 차고 넘치는 성령의 강력한 물결로 우리 모두를 부흥케 하는 은혜가 꼭 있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성전의 물은 흘러가는 물이다. 멈추지 않아요. 한 곳에 고이지 않아요. 어디로? 더 낮은 곳으로, 가난한 곳으로, 여전히 어둡고 황폐한 땅으로, 여전히 복음이 절실히 필요한 곳으로. 성전의 부흥은요, 개인의 구원을 넘어 사회와 민족을 구원시키고 마지막에는 온 나라와 열방으로 흘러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십자가에 박히시던 주 첫날 제일 먼저 성전을 정화하셨죠. 왜요? 어느 순간 성전이 바리새인과 제사장들의 전유물이 되고 사람이 주인인 성전이 돼버렸을 때 주님은 다 뒤집어 엎으시는 거예요. 성전의 은혜는 만민에게 끝없이 흘러가는 은혜가 되지 않으면 반드시 타락하고 변질되고, 성전은 누구도 와서 환대받고 영접받고, 그리고 내 집 가까운 곳에 복음을 전하든지 아니면 내가 갈 수 없는 먼 곳에는 누구를 보내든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보내야 됩니다. 땅끝까지 증인들, 선교팀을 보내고 주님의 백성들을 복음 들고 나아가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참 감사한 거는 우리 여름에도 제주 선교, 천안 선교 참 많은 분들이 헌금하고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셨어요. 이번 네팔 선교도 갑자기 후원 받았는데 이만큼 모여지면 되겠다는 것보다 2배 정도 많이 헌금해 주셔갖고 보물인 곳에 마음이 있잖아요. 한 100여 분 넘게 후원해 주셔서 우리가 마음을 담고 기도를 담아 우리 선교팀을 오늘 파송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11명 앞으로 나와봐요. 이 11명이 우리를 대신하여 밟는 땅마다 생명수의 강물이 되고 치유하고 회복하고 부흥하는 우리 부흥의 네팔 선교팀 될 줄로 믿습니다. 예.